아멘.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어서 우리는 이제 새 사람으로 거듭납니다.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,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주시는 가장 강력한 은혜이죠. 그리고 우리는 이 거듭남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. 그만큼 중요하고 핵심인 것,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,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모습 중 하나가 바로 이 거듭남입니다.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 일, 일이 궁금한 사람이 나타납니다. 니고데모라고 하는 유대인의 지도자가 예수님께 나아갔죠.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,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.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. 사실 오늘 본문은 앞장의 후반부의 내용과 이어지고 있습니다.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예수님과 그 표적을 보고 반응하던, 그 표적을 보고 믿음을 고백했던 사람들의 모습, 그 중에서도 주요한 내용은 그들이 고백하는 믿음의 진실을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기에 아직은 그 하나님의 뜻을 예수님의 몸을 맡기지 않으셨다는 것을 볼 수 있었죠. 그런데 이때의 문제도 그들은 예수님의 표적만 바라봤을 뿐 그를 구주로 고백하는 믿음이 아니었다는 사실이 있었는데 오늘 본문 속 니고데모도 마찬가지인 것처럼 보입니다. 밤중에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예수님께 나아온 니고데모는 당신이 하나님이 보내신 분임을 내가 안다고 말합니다. 이것은 그가 하나님인 줄 혹은 메시아인 줄 믿는다는 것이 아니라 어떤 선지자나 예언자 정도로 수준, 생각하는 수준인 것이죠. 그 이유는 그가 예수를 향하여 랍비라고 부르고 있었기 때문이며 그가 행한 표적만 보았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그 마음의 중심을 아시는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의 이 말에 이렇게 응답하시죠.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. 그가 눈으로 본 것, 그가 결국 얻고 싶었던 것은 이 표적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고 싶었던 그 마음이죠. 그런데 여기서부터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그 내용이 사람에게 있어서, 이 니고데모에게도 있어서 우리에겐 매우 어려운 내용입니다. 거듭나지 않으면 결코 진실로 진실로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. 이에 니고데모는 꽤나 어리석어 보이는 답을 합니다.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알 수 날 수 있사옵니까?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? 아니, 이미 태어난 사람이 어떻게 거듭난단 말입니까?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까? 물론 지금의 관점에서 우리가 구비름을 고백하고 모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에서 봤을 때 이 니고데모의 말은 꽤 어리석어 보이기도 하죠. 그러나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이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그의 몸을 맡기지 않았던 당시의 상황을 조금 이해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 시대에는 전혀 생각하지 않았고 무엇보다도 사람의 입장에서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섭리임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었죠. 그의 예수님께서는 절대적인 하나님의 섭리를 전하십니다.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. 아멘. 그 절대적인 섭리는 사람의 힘이 아니었습니다. 사람이 다시 태어나려고 하는 것, 모태에 들어갔다 다시 나오는 것, 부와 명예 그 어떠한 권력과 능력으로도 다시 태어날 수 없었고 그것이 아니라 오직 물과 성령으로 가능, 거듭날 때 가능하다고 말씀하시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오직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은혜에 대한 강조이죠. 우리가 거듭날 수 있는 그 길은 성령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강력한 성령 충만함의 은혜로 거듭난다는 것입니다. 그렇기에 성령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시죠. 바람이 임의로 불매 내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. 성령을 바람으로 비유하는 것은 성경에서도 참 많이 나타나는 일입니다. 그리고 그 바람을 불게 하는 것, 눈에 보이지 않는 바람은 날씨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일으키시죠. 그리고 그것은 성령도 마찬가지입니다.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때 사람도 거듭날 수 있다는 것이죠. 지금 여기서 핵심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, 사람은 그 때도 모르고 그 방법도 모른다는 것입니다. 사람이 행할 수 없던 표적을 행한 예수님을 보고 믿음을 고백했던 그들, 그리고 랍비라 부르며 하나님이 보낸 자라고 알고 있다고 그 말함, 그 말을 하던 니고데모에게 이런 표적이 중요한 것이 아님을 확실히 전하시죠. 그의 니고데모는 이렇게 말합니다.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?
이제부터 니고데모는 문제의 발언을 시작합니다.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. 사실 오늘 본문 속 주요한 내용은 육 절의 내용입니다. 오늘 본문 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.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. 아멘. 지금 우리가 육으로나 육의 시선을 가진 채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곳은 영적인 곳이죠. 그리고 그 영적인 일의 주관자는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예수님과 성령님께서 인도하십니다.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일에 대하여 성령으로 거듭남에 대한 강조를 하고 계셨죠. 오직 성령으로 거듭날 그때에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는 사실, 그리고 그것은 영적인 일에 시선을 둬야 한다는 것에 대한 강조였습니다. 하나님께서 택함을 받은 자들은 영적인 일에 시선을 둬야 하는 것이었죠. 그런데 지금 니고데모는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는지 유대인으로서, 그것도 그들의 영적 지도자로서 전혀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. 그리고 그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일 것이죠. 그에 예수님은 그들을 이렇게 질타하십니다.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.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. 이미 증언된 그 모든 말씀을 믿지 못하는 것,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들의 상태, 눈으로 보길 원하는 연약한 우리의 믿음의 모습과 너무나 똑같습니다. 그런데 예수님의 이 말씀에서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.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한, 말한다. 본 것을 증언한다. 이것은 마치 이런 것이죠. 당신들이 경험한 하나님께서 당신들이 경험한 하나님을 말씀하고 보이는 그 모든 것을 영적인 일이었고 하나님이 전하신 모든 교훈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너희, 바로 이스라엘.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인도하셨고 그 모든 일 가운데 영적으로 인도하셨던 그 모든 모습을 하나님에 대한 교훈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그들을 지적하고 계신 것이었죠. 그래서 요한복음의 시작에선 이렇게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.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에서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. 여기서 우리에게 주는 강력한 교훈은 이것입니다. 지금까지 우리에게 전해진 그 증언, 예수님의 모든 사역을 이루시고 우리에게 전해진 그 일은 제자들을 통하여 수천 년의 시간이 지나며 수많은 잔, 주의 자녀들의 증언을 통하여 전해졌습니다.
그리고 그 시작은 제자들이, 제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하신 그 놀라운 은혜의 순간이기도 했죠. 그래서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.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. 그것을 진실로 경험한 그때에 제자들은 온전한 증언을 할 수 있었고 그 모든 말씀을 믿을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에겐 그것이 전해져 오고 있고 이제 우리도 그것을 본 것처럼 믿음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으로 나아왔죠. 그 은혜는 결국 성령 충만함의 역사하심처럼, 역사하심처럼 오늘 본문 속 바람이 불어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. 우리에게 주어진 그 모든 은혜의 순간이 하나님께서부터 전적으로 허락하신 은혜인 것을 고백하게 되었죠. 그렇기에 우리도 늘 하나님께 감사하길 소망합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기쁨의 찬양을 부르기를 소망합니다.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담대한 은혜의 순간이었습니다. 그것을 바라보시며 하나님 앞에 영광과 기쁨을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